장신영 강경준 결혼, 장신영 사기결혼 이혼 이유, 장신영 전남편, 장신영 강경준 나이. 장신영 강경준 결혼, 장신영 사기결혼 이혼 이유, 장신영 전남편, 장신영 나이. SBS 동상이몽 시즌 2- 너는 내 운명의 장신영 강경준 커플이 합류한다고 하는데요. 장신영 강경준 커플은 처음 섭외 제안을 받고 오랜 고민 끝에 출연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솔직히 많은 고민이 되겠죠. 왜냐하면 그들은 결혼한 사이가 아닌 아직 비혼 커플이거든요. 더군다나 다들 아시겠지만 장신영은 한 번의 아픈 경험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더욱더 고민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장신영 결혼 이혼 사유, 사기 결혼. 괄호 닫고. 장신영은 2006년 11월 18일 결혼을 했습니다. 당시 장신영의 나이가 23세였으니 연예계에서 한참 뜨고 있는 여자 배우가 결혼하는 나이치곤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장신영 남편이 대체 누구인지 궁금해 했었죠. 장신영 남편은 당시 BOF 이사 이승철이었습니다. 연예기획사 고위 간부였죠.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2007년 4월 2일 아들을 낳았지만 2009년 두 사람은 성격 차이로 결혼 3년 만에 이혼을 하게 됩니다. 당시 이 기사를 보고 참 안타깝더라고요. 이른 나이에 결혼했지만 또 이른 나이에 이혼을 어떻게 보면 잘 된 건가요? 장신영의 이혼 과정도 사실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장신영 남편이 사업에 큰 실패를 했고 장신영에게도 큰 경제적 손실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장신영이 전남편 위승철을 사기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당시 장신영 소속사는 이에 대해서 고 밝히고 장신영이 허락도 하지 않은 채 계약을 마음대로 체결을 했다고 공개했습니다. 즉, 장신영의 이혼 이유는 남편과의 성격 차이와 이러한 계약적인 부분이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약적인 부분 때문에 사기 결혼이라는 키워드가 포털 사이트에 여있는 거죠. 장신영 강경준 열애 스토리, 둘의 나이는? 장신영은 이혼 이후 연예계 생활을 쉬지 않고 해왔습니다. 그러다 현재의 남자친구인 강경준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 둘은 2013년 8월 공식적으로 열애를 인정합니다. 두 사람은 JTBC에 함께 출연을 하면서 서로의 애틋한 감정이 생겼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연예인들이 작품 활동 중 상대역과 썸을 많이 탄다고 합니다. 당시 소속사는 장신영의 이혼의 아픔을 언급했습니다. 고 밝혔죠. 결국 예능 프로그램까지 같이 출연하게 될 정도로 잘 만나고 있는데요. 동상이몽에 나올 정도면 거의 결혼한다고 보면 되겠죠. 참고로 둘의 나이 차이는 한 살 차이라고 합니다. 장신영 나이 1984년생, 강경준 나이 1983년생. 그럼 장신영 강경준 두 사람의 사랑이 좋은 결실로 이어지길 바라면서 포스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